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laughs> 십삼 킬로그램.
음, 자기
나는 드론 너무 좀 더 무거울 걸.
아,
팔십오 킬로그램 되는 거야, 이거?
형님 게 겁나 무겁던데.
나 뭐 들었노?
몇 킬로야?
형님 십오 점 육, 거의 십육 킬로그램.
와.
이게 뭐 들었어?
십, 십오.
십오 킬로그램. 내 배낭이 형님 거보다 일 킬로그램가 무거운데 형님 거랑 무게가 똑같네.
지수가 있는데 왜?
아니, 아니, 언니, 언니, 언니 잘해. 언니 화면빨도 잘 받고.
아니야, 아니야. 네가 해라.
<laughs> 언니 그냥 한번 손이라도 짚어 갈래요?
그래, 둘이서. 저희는 지금 여기에 있고요. 지금 능선길을 따라서 삼도봉을 찍고 석기봉을 찍고 민주지산을 갈 생각입니다. 박지는 헬기장.
아닌데 민주지산부터 가는데. <laughs>
어, 그럼 우리 어디로 가면, 아, 우리 이렇게 가네, 이렇게.
어, 정보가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네.
아, 이렇게
이렇게 가네.
그 오늘은 어디서 자요?
원점일기입니다. 어, 일단 삼도봉 데크가 오늘 목표 박지인데 사람이 많을 경우에는 헬기장에서 잘 생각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아니, 자기 안 되겠다, 나온다.
있을 것 같아.
젤리 좋아해요?
아. 어.
두 개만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세 개다. 언니 하나 먹어요.
할래. 아유.
진짜 그 주변에 젤리인들이 한 명 진짜 있는 거. 언니 약간 옛날에 하리보 이런 거 많이 먹었어요?
응.
달고 사는 데 있지. 학교 다닐 때.
우리가 풍선을 사줬어.
저도 막 친구 이 초코 과밀 팔잖아. 그거 사주고.
아, 힘들다. <laughs> 아, 웃으면 안 된다니까.
아, 밤까면 진짜 진심인데.
진짜 밤이 맛있지 진짜.
여기 봐봐, 밤.
밤 구워 먹으면.
밤, 밤, 밤. 여기 가을에 올래? 밤 까러 올래?
밤 따로?
어, 여기 봐라, 밤, 밤, 밤. 여기 다 밤나무야.
근데 밤 사람들이 다 밤 따로 여기 와가지고 이게 다 구입 같은데.
어.
새벽에, 새벽에.
아,
하루 떨어지고 그 다음날 또 떨어지고.
그래.
크다.
저번 주에 왔으면 봤을 건데.
그렇네.
엄지에 아직 눈이 남아있네.
어.
올해 첫눈.
<laughs>
시원하지?
아, 볼락은 잘 되고 다른 건 좀 힘든데 볼락은 되게 편, 쉬, 쉬운 편이라더라고요.
아.
다른 거에 비해서.
아.
응. 아, 말 언니 진짜 소중한 열두 점이었어요.
맛있었겠네. 응, 너무 작게. <laughs> 그게 세 마리에서 나온 거다.
네, 어, 우리 세, 어, 세 마리.
아, 진짜 작게 나온다.
응.
태어나서 처음 먹는 서브웨이.
서브웨이.
하지만 터졌지.
이거를 이거 좀, 아, 아까 젓가락 안 들고 왔다?
서브웨이.
응?
젓가락 안 들고 왔다?
응.
어때요? 어때? 이거 깔 때 요렇게 요렇게 반 까야 돼.
물티슈네.
듣고 있나?
우리는 올리브 많이 해서 먹거든.
어, 올리브 좋아요.
저도 올리브 좋아요.
응. 맛있지, 맛있지. 완전 흑인다.
진짜 멋있다.
근데 무슨 자식으로 그랬네.
근데 언니는 엑스 스물 해야겠는데? 어, 어.
예쁜데?
헤일.
헤일이 근데 되게 만만하게 입었어.
어. 얼마였지? 십, 그것도 그래도 한 십몇만 원, 이십?
만 원 중반인가 초반인가?
그쵸?
아, 휴식 시간인가요?
예쁘긴 예쁘더라. 네.
아,
일 점 일.
네. 세 시 사십사 분이더라고요.
오.
아, 너무 피곤하다.
아.
아직 한 일 킬로미터 남았지?
응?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나?
어.
으. 아, 이게 아닌데.
해가 진다.
아, 그래요? 그래서 좀 이건 돈 좀 주고 조금 오빠가 외피 내피 따로 분리된 것 같더라고.
오, 피곤한갑소.
왜, 왜?
붉은기가 많이 올라온다. 원래 술 마셔도 안 빨갛잖아. 피곤한갑소.
그런갑소. 이야, 이거 육회 아이가 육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피 빼고 있어요.
진짜 장난 아니다. 뭔가 지금 너무 기대가 됩니다. 솔트강?